네, 전국의 사품사 애청자 여러분들, 오늘도 사품사로 끝나는 진짜 문법 시간에 함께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be동사 중에서 존재, 존재를 말할 때 사용하는 be동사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존재를 말할 때 be동사를 사용한다. be동사 세 가지 기억나시죠? 정상 존이라고 했어요. 첫 번째 정체, 두 번째 상태, 세 번째 존재. 드디어 존재를 말할 때 쓰는 be동사를 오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be동사를 사용하는 문장의 구조는 세 가지라고 했죠? 정상 존. 그 중에 세 번째는 존재, 주어의 존재를 말할 때 사용하는 be동사 구조가 되겠습니다. 당연히 맨 앞에는 주어가 오겠죠. 주어가 위치합니다. 이 주어에 사용하는 품사는 뭐예요? 명사죠. 자, 우리 학생 여러분들 필기를 모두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이 주어 자리에 들어가는 품사가 뭐라고요? 명사라고요. 명사. 그리고 당연히 be동사가 오겠죠. 주어는 be동사. 요거는 있다예요. 주어는 있다로 해석이 됩니다. 주어는 있다. 그리고 문장 핵심 요소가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주어는 있다 하고 끝나요. 존재라고 했죠. 존재. 존재는 있는 거니까. 그리고 뭐가 오냐? 핵심 요소가 끝나면 뭐가 이어지죠? 여러분들 기억나십니까? 당연히 부사가 이어집니다. 부사. 부사가 이렇게 이어지는 거예요. 핵심 요소가 끝나면 조연이 이어지잖아요. 그죠? 부사가 이어지는데 이게 지금 존재를 말할 때 사용하는 구조기 때문에 당연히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이 장소 부사가 이어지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부사 뭐 말할 때 사용한다? 다섯 가지 기억나시죠? 자, 얘기해 보세요. 장, 방, 여기까지 말하면 다 알죠? 장방시, 목이, 장소, 방법, 시간을 구애받지 않고 물어대는 목이, 어, 여기서 아, 장소 부사가 이어지는구나. 예, 맞습니다. 주어랑 이렇게 be동사로 문장의 핵심 요소가 끝나고 나서 장소 부사가 이어질 때 이 be동사는 존재를 말하는 용도로 사용하는 be동사가 되겠습니다. 이해가 되십니까? 이해가 안 될 수가 없지. 주어 be동사까지 뭐다? 문장의 핵심 요소다. 그리고 뭐라고 그래요? 이거 우리가 주연이라고 하죠. 그리고 핵심 요소인 주연이 끝나고 나서 장소 부사가 이어지는데 뭐라고 할까요? 조연이라고 하죠. 오케이.
Be동사 우리 밑줄 표시하고 장소 부사의 괄호를 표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의미 단위로 우리말을 써볼게요. Three pillows are on his bed. 자, 이게 be동사죠. Be동사 우리 밑줄을 표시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렇게 보세요. 문장의 핵심 요소가 주어 be동사로 끝났습니다. 그럼 얘는 존재예요, 존재. 세 개의 pillows는 베개죠. 베개들이 있다. 어디에 있어요? 문장 핵심 요소에게 주어 be동사로 끝나는 핵심 요소가 끝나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나서 장소 부사가 이어지니까 그 다음에 부사는 여기다가 끊고 써주는 거예요. 그의 침대 위에. 오케이, 이렇게 써주면 되겠습니다. Three pillows are on his bed. Some tennis balls are on this tennis court. 자, 여기도 be동사, 주어 be동사 뒤에 뭐가 왔어요? 장소 부사가 왔잖아요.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구성된, 그쵸? 그럼 뭐다? 존재다, 존재. 몇 개의 테니스 공들이 어, 해석은 있다로 됩니다. 동사 해석 어떻게 돼요? 한다, 하다, 이다, 있다라고 했죠. 존재니까 있다예요. 알겠습니까? 있다. 어디에? 테니스 코트에, 코트 위에로 해봅시다. Some tennis balls are on this tennis court. 삼 번. A university is in this city. Be동사. A university is 하고 문장의 핵심 요소가 끝난 거예요. 그리고 뭐가 이어진다? 부사가 이어진다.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구성된 부사가 이어져서 문장의 조연을 이루고 있습니다. 한 대학이 있다. 해석은 있다로 됩니다. 문장 끊는 표시하고 의미 단위로 쓰는 거니까 어디에? 이 대, 이 도시 안에 하면 되겠죠. A university is in this city. Ten doctors are in this hospital. Be동사 are에다가 동사 표시하시고 주어랑 be동사로 핵심 요소가 끝나고 나서 뭐가 이어집니까? 문장의 조연인 부사가 이어지죠. 어떤 형태로? 전치사 플러스 명사 형태로. 오케이? 열 명의 열 명의 doctors, 의사들이죠. 의사들이 믿다. 어디에? 이 어디 안에? 병원 안에. Hospital. 네, 이렇게 하면 되겠어요. Ten doctors are in this hospital. 오 번. A street kitten was under that car. A street kitten은 길고양이죠. 길고양이. 한 길고양이가 비동사 was. Was는 비동사 주어가 단수형이고 그리고 was가 오면 과거죠. 있었다. 어디에 있었어요? 부사는 우리가 괄호 표시한다고 했어요. Under that car. 한 길냥이가 있었다. 있다의 과거형이니까 있었다. 됐어요. 그리고 문장의 핵심 요소 끝나고 부연 설명이 이어지죠. 어디에? Under는 전치사 뭐뭐 아래. 저 자동차 아래에 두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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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A street kitten was under that car. 자, 육십 번, 육 번, 칠 번에 동사 표시하시고 그리고 나서 부사 표시한 다음에 우리말 해석 의미 단위로 적어주십시오. 수고 많으셨습니다.